요즘 일본 여행 많이 가시죠? 일본 하면 교토, 교토 하면 바로 아라시야마 대나무 숲이 떠오르는데요. 하지만 한국에도 이렇게 멋진 대나무 숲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지금부터 한국 대나무숲 총정리 들어갑니다. 전남 담양의 죽녹원, 한국을 대표하는 대나무 숲입니다. 숲 안에는 무려 8개의 산책로가 준비돼 있어요. 걷다 보면 자연 속에서 온전히 쉬어가는 기분이 들죠. 외국인 관광객들에게도 유명한 만큼 국제적인 명소로 사랑받고 있습니다. 울산 중구의 십리대숲, 이름 그대로 약 십리 4km에 걸쳐 이어진 대나무 숲입니다. 특히 봄에 찾으면 특별한 풍경을 만날 수 있는데요. 울창한 대나무 숲 옆으로 벚꽃이 함께 피어나 푸른 대나무와 분홍빛 벚꽃이 어우러진 장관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. 밤이 되면 조명이 켜져 숲 전체가 빛으로 물드는데요. 은하수처럼 몽환적인 풍경을 즐길 수 있어 야간에도 많은 사람들이 찾습니다. 전주 한옥마을 안에 자리한 경기전. 고즈넉한 공간 속에 대나무 숲이 숨겨져 있습니다. 특히 한복을 입고 사진을 찍는 명소로 유명한데요. 입장료는 3,000원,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여행지입니다. 한옥마을을 둘러본 뒤 경기전까지 함께 돌아보면 어떨까요? 이외에도 한국 곳곳에는 다양한 대나무 숲이 자리하고 있습니다. 교토 못지않게 오히려 더 아름다운 풍경을 가진 곳도 많죠. 다음 여행, 교토 대신 한국의 대나무 숲으로 떠나보는 건 어떨까요?